19금 영화 배우로 완전 초대박 성공하면 어떨 것 같아? 넷플릭스에서 애마라는 드라마를 다 봤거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이하늬 배우님이 나오더라고. 맨 처음에 이름만 보고는 애마? 애마 부인의 애마? 그래서 난 그냥 야하고 자극적인 성인 드라마인가? 했는데 아니야. 일단 야하고 자극적인 장면이 없지는 않아. 그래서 절대 스피커로 보면 안 돼. <laughs> 100% 이상한 거 본다고 오해받아. 하지만 내용은 진짜 진짜 딥해. 지금부터 스포 있으니까 조심해. 이하늬님이 엄청 성공한 배우 역할인데 계약한 영화사에서 노출 대본의 영화만 주구장창 주니까 질린 거야. 작품에 대한 열정이 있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새로 들어온 애마 부인 대본을 읽고는 이제 노출 연기 안 하겠다고 영화사 몰래 기자회견을 해버려. 그러니까 영화사는 빡쳐가지고 신인 배우로 가겠다 하고 오디션을 해버리거든. 거기서 뽑힌 신인 배우 역할분이 진짜 매력있게 생기셨어. 90년대 유니크 미인 느낌? 하여튼 그 신인 배우한테 이하늬님이 진짜 못되게 굴어. 극중에서 나오는 말을 빌리자면 쌍년짓을 많이 하시지. 반전이 있는 게 뭐냐면 영화사에서 이 신인 배우를 정치계 연회장으로 보내. 그러니까 뭐 성접대 같은 자리인 거지. 시대가 영화도 정부의 허가가 있어야 영화를 찍을 수 있는 그런 시대여서 신인 배우도 성공하겠다는 집념 하나로 연회장에 가거든. 근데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이하늬 배우님도 거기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야. 진짜 최고의 스타라서 힘도 있고 돈도 있고 편하게 사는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보다 힘센 정치계 사람들한테는 성적으로 또 착취를 당하면서 살아남는 거지. 연애가 끝나고 나서는 이하늬 배우님이 영화사에 딱 찾아가서 신인 배우는 거기에 왜 보내냐고 막 난리를 치는 거지. 신인 배우 하나 자기 작품 하나 못 지키면서 이게 무슨 영화사냐 그렇게 화를 내면서 엄청 재밌어지거든. 빨리 보고 와. 나는 애마를 다 보고 여성들의 의리와 우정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인권에 대해서 위트 있지만 우습지는 않게 메시지를 잘 담았다고 생각하거든. 여운이 좀 오래 갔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애마 본 친구들 너넨 어땠어? 댓글로 알려줘.